조병과 신세계로.
네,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 신세계로의 유구한 민속놀이 제삼 회 와인 시음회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먼저 오늘의 참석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류현주 변호사.
네, 신세계로의 류현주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네, 송종영 변호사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조인섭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네, 저는 신세계로의 김주현 변호사입니다.
오, 네.
으,
벌써 색이 약간
짠, 짠.
짠, 짠. 어, 네, 짠.
네.
음.
음, 많이 안 달고, 음,
<laughs> 어, 많이 안 달고. 이, 이 와인에는 우리 요거 이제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크래커?
오.
와.
우와.
오!
네. 얘는 아까에 비해서는 좀 하얗네, 그죠?
네, 그러네요. 색깔이 다르네요.
음, 산미가 훨씬
음,
음.
강한 것 같아요.
그거는 요거랑 같이 먹어볼까요? 요 크래커랑 같이.
딸기 향을 느낄 수 있고 바디감이 좋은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합니다.
딸기향이요?
딸기향.
딸기향은 안 느껴지는데.
딸기향을, 딸기향을 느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딸기향은 안 느껴지는데.
음,
그 얘는 이제, 예, 프랑스 와인, 프랑스 스파클링이고 아까 그거는 오스트리아 스파클링인데 일 번이랑 이 번 어떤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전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덜 달기
음.
네, 어, 저도, 저도 이 번이
때문에 더 깔끔한 맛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일 번 먹었을 때도 달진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일 번, 이 번 비교했을 때 이 번이 좀 덜 단맛
음.
덜 달고.
예, 같은 느낌이 들면서 어, 저도 기본적으로 와인은 좀 단맛보다는 바디감이 좋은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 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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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 번이, 그 일 번은 약간 물론 스파클링이긴 한데 디저트로 더 어울릴 것 같고 이제 예, 음식이랑 같이
음.
음,
먹거나 이럴 때는 이 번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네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의 삼 대 명가 일 포지노네, 포지오네 비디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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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발음이 어려워.
<laughs> 어, 네. 어.
결점이 없는 품질과 스타일의 와인 생산이라는
<laughs> 어,
어,
철학으로 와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네. 뭐 유명한 와이너리인가 봐요.
네.
한번 마셔보죠, 뭐.
어, 죽기 전에 마셔봐야 하는 백 대 와인으로 선정되어 있는.
네. 아, 그래요? 어. 우린 죽기 전에 마셔보네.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이번 와인 시음회는 굉장히 경건한 것 같아.
아, 그래요?
레드베리, 체리향, 블랙베리 향 이런 복합적인 향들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강렬한 full body 와인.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탄닌감. 음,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막, 네.
저도
탄닌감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것 같은데, 그죠?
네, 저는 저는 다소 좀 씁쓸해서
음,
씁쓸해서.
음,
음.
네, 조금만 더 연했으면.
네, 그러게. 나도 탄닌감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예, 그래서.
음. 그래도 어찌되었건 죽기 전에 마셔봤다는.
네,
네. <laughs>
<laughs> 네, 이거 치즈 좀 먹어볼까요? <laughs>
오늘 와인 시음에서 가장 비싼 와인 아닌가요?
아, 역대 시음회 중에 그런가요?
그냥
그러게, 가장 비싼 와인 같은데, 어, 음, <laughs> 어, 평은, 음, 보리우 빈야드 나파넬리, 나파벨리
다들 뭐 평은 그냥 좋지만.
네.
까베르네 쇼비뇽. 네. 소리는 아름답네요. 소리는.
어, 일단 향부터
음, 상큼한 향.
네, 상큼하네요. 음.
음, 훨씬 부드럽네요.
어, 네. 맛있는데요? 어, 나는 첫 번째보다 이게 더.
저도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그 백악관의
개인적으로.
음.
디너에 많이 사용이 되는 와인이래요.
음,
음,
백악관 사람들이 이 맛이 고급지네. <laughs> 그죠?
뭔가 백악관에서 쓴다는 거 보니까 약간 미국을 대표할 수 있는 가장 어, 맛이
네.
음.
아, 네.
아닐까.
음.
네, 요거 같이 먹어볼까요? 이거 트러플 치즈인데. 아, 근데 우리 사무실 여섯 시 되기 전에 냉방이 꺼져서 너무 덥다.
아, 그렇네요, 지금.
음.
왜 이렇게 땀이 나나요?
이거는 술 마셔서 땀이 나는 게 아니고. <laughs>
저, 저 지금 안 빨개졌어요?
안 빨개진
살짝, 살짝.
살짝요?
살짝
살짝.
와, 확 올라오고
나는
약간 많이
있어요,
많이
빨개졌어요.
지금.
빨개져.
예.
진짜 안 빨개져요.
저도 저도 좀 빨개졌을 거예요 아마.
대표님은 와인 평소에 고르시는 기준이 그래요?
평소에 와인 잘 안 마셔.
반전.
저 그래서 대표님은 와인만 드실 것
아, 그래요?
대반전.
같다고 저 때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맥주 드신다 하더라고요.
<laughs> 아, 평소에 와인. 아, 나 맥주.
아, 그래요?
그러면은 세 번째 예, 와인, 네, 한번 마셔볼까요? 클로디 발 까베르네 쇼비뇽. 얘도 나파밸리 와인이네요. 네.
음.
음.
아, 포도의 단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달콤한 맛이 확실히 이전 거보다는 음, 확 느껴져요.
음. 음.
아, 나파밸리 와인이 맛있네요, 대표님.
네, 나파밸리 와인이 맛있네요. 같은 나파밸리 와인 두 개.
어, 그 전 것을 까먹어버렸습니다. <laughs>
<laughs> 어.
어, 이게 그 전도 분명 맛있었는데 저는 이게 확실히 더
저는 한결같이
음.
음.
그 전 거.
어,
그 전거
이거
음.
뭐죠?
한결같이 전거.
예.
나파밸리?
아, 단 것보다는 약간
음.
음, 음. 이 와인에는 이것도 같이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네, 대추야자에 아몬드 안에 넣은 건데.
대추야자. 아몬드는 원래 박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넣어 드신 거죠?
음, 넣은 거예요. 네.
취하자의 아몬드가 원래 박혀 있는 경우도 원래 박혀 있는 경우도 있나?
아니, 밖에서 파는
아니, 그렇게 파는 상품도 있긴 하더라고요.
아, 아,
네. 빨개져.
아,
지금 되게 빨개져,
얼굴이 점점 빨개지잖아.
살 것 같다.
빨개졌죠? 이제 안 빨개, 빨개졌죠?
네.
조금 조금.
조금 칠레 와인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마셔볼까요?
네.
음,
저희가 앞에 너무 좋은 와인을 많이 마셨어요.
너무 좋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너무 좋은 와인을 많이 마신 것 같아요.
음,
아, 차이가 너무 확 느껴집니다.
네.
이 좋은 와인과
확실히 맛이 좀 정돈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음, 음, 음.
아주 가벼운 느낌의.
그 백악관 만찬이나 대통령 취임식 와인하고는 사뭇 다른 <laughs> 와인의 맛이.
음. 음. 네.
이 와인은 어떤 와인이에요?
칠레에서 top 텐이라고 하네요.
아, 그래요?
top 텐의 와이너리에서
어, 음,
음.
음, 네, 만들어진 와인이라고 합니다.
네.
음, 잘 익은 빨간 자두,
음.
음, 음.
까시스의 향. 까시스가 뭘까요?
카시스가 뭐죠?
까시스가 <laughs> 뭘?
열매인가?
음, 까시스.
그리고 오크와 바닐라, 초콜릿의 향이 느껴진다라고 하는데요.
음.
다시
음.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다시 먹어봐야 되겠어요, 진짜.
먹어봐야겠습니다.
음.
음.
그닥 인상적이진 않다.
네.
아, 그래도 칠레의 top 텐의 와이너리라고
음. 음.
네, 음,
하니까 발디비에소 까베르네 쇼비뇽.
음, 마지막 와인인가요?
네, 마지막 와인이네요. 네.
전 이것도 되게 궁금했었어요.
네, 나도 이거 궁금했었어요.
네. 네.
그럼 마지막 와인 시음을 해보고, 네.
짠.
그죠.
음. 이게 대한항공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 와인이래요. 음. 내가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laughs> 건가?
<laughs> 아니, 데일리 와인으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 전 거보다는 좀 균형 잡혀 있는 것
네, 네. 맞아요.
음.
같고.
예.
음.
그래도 그나마 아까 그 먹었던 와인들에 좀 같이 좀
음.
음.
견줘서 먹을 만한 와인 같아요.
음, 음, 대한항공에서 고를 이유가 있었던.
음. 음.
저는 두 번째 거.
음, 저도.
네.
음. 음.
음, 저도 두 번째 거.
거의 뭐 만장일치로 두 번째 걸로. 오, 네. 네, 그러면은 그 올해 그 신세계로 그 추석의 설 선물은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네, 오늘 그 우리 와인 시음회 이제 에, 다 선정을 했는데요. 어, 첫 번째 이제 화이트 와인 중에는 에, 끌레망드 부르고뉴를 저희가 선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레드 와인 중에는 보리우 빈야드 나파밸리 까베르네 쇼비뇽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에, 브이디 까베르네 쇼비뇽을 선정을 했는데요. 만약에 이 세 개 중에 우리가 순위를 매긴다면 어떤 게 제일 맛있었나요?
음,
나파밸리 와인.
음,
저는
나파밸리
나파밸리.
예예예.
백악관 만찬 와인.
네.
네네네네.
예.
비등비등한 것
스파클링?
어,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네.
같아요. 네.
와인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비싼 와인은 알아보는 것 같긴 하네요.
음.
<laughs>
<laughs> 아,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네.
네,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병과 신세계로.
고생했어요. 아, 다들 얼굴이 빨개졌어. <laughs> 송 변호사만.
저 아직도 빨개요?
아, 진짜 처음이랑 똑같으신 것
아, 아,
아, 그래요?
같은데요?
아니, 빨개졌을 텐데.
처음이랑 똑같은 것 같아. 아,
아닌데.
네.
아.
<laughs>
저 너무 주는 종족 다 마셨어요. <laughs> 어, 남은 치즈들이, 네.
네. 네, 남은 치즈 먹을 사람 있을 거예요.
이게 맛있는데 이거 안 먹어보셨죠?
아, 그래요? 어,
아, 이거
오징어
네.
오징어 치즈.
치즈 이거 맛있어요.
아,
예, 예, 맛있어요.
안 먹, 안 먹어보셨죠?
네.
오징어 치즈 맛있어요.
안 먹어봤어요.
음,
오징어에다 약간 치즈? 그러니까 버터 오징어?
오징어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응.
음, 이렇게 해야지.
약간 그 지- 진미채 같은 오징어가 들어있어서 어 이거 되게 맛있어요.
맞아, 맞아. 진미채 같은 오징어.
송 변호사님 와인 설명할 때보다 더 <laughs> 적극적인 것 같은데요?
사실 오늘 되게 치즈가 맛있었어요.
어, 그죠?
네네.
치즈가 진짜 다 맛있어.
네, 오늘 와인 시음회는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죠?
<laughs>
<laughs> 와인 알레르기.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니, 아니요.
맛있어요? 너무
음.
더 드세요.
맛있어요.
더 드세요.